이백오십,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오. 보태 천 개 되냐고요? 아유, 택도 없죠. 저는 뭐 구백 개만. 월요일날 만든다고 하지 않았냐고요? 어, 뭐야? 오늘 월요일 아니야? 월요일인데 출근 안 했네. <laughs> 사냥, 테스트, 상자깡, 구독! 어, 호리병 여덟 개. 자, 수 이십오 개. 컷! 자, 다음.
힘든 일이 있으면 이 걱정.
자, 풍도 다 만들었습니다.
아, 그때가 그립다. 걱정은 잠시 후에.
자, 이제 끝나갑니다. 사, 삼, 이, 일, 땡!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시나리오를 안 깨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전용 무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어, 확인을 하고 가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크라슈미는 얘죠. 음. 조세림 한 번 해요. 어, 한 번 해봐. 아, 난이도가 조정이 된다는 것 자체가 깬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되는지 안 되는지 어, 한 번씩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나중에 또 올 필요가 없다. 그래서 한 번씩 하고 가시고. 아즈미는 없나? 아, 있네 있네. 여기 아사코. 어, 아사코 이것도 하고 가. 이거 봐, 이거 봐. 안 했잖아.
힘든 일이 있으면 이.
오, 봉인파 나이스. 자, 난이도 네, 됐죠? 이제 안 깨도 되죠? 자, 이제 끝났어요. 학, 딱, 딱, 딱. 간다. 자, 쓰리, 투, 원. 아, 구백이십오 개. 아이, 뭐 이 정도면 아, 괜찮아. 뭐 목표는 천 개였지만 칠십오 개가 부족한 부분은 좀 아쉽긴 해요. 근데 그 칠십오 개 때문에 경험치를 이백억 올릴 생각하면 아, 이게 떨려가지고 못하겠어. 저는 여기까지만 올리고 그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은 이제 복구템 만들어야죠. 복구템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백팔, 이백구. 자, 갑니다. 제발 구백십 개. 딱! 와, 구백십이 개. 만족. 음, 됐어. 샤라락. 호호호호호. 오. 자, 그러면 이제 얼마가 들었는지를 어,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조 만드는데 삼십오 점 육억, 복구템 삼십일 점 오억.
자, 자, 맨 처음에 비희 쏘고 마조 쏘고 여기 대위덕. 나는 여기만 잡아. 난 여기만. 난 여기만.
사 번
마조. 어, 마조 들어간다. 어, 마조 들어간다. 아하. 어허. 아, 아직, 아직 너 혼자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구나. 어, 레벨이 아직 좀 안 올라가지고, 아유, 그럴 수 있어. 아, 그치. 어떻게 처음부터 센가. 어, 특성 하나씩 찍고 레벨 올라가면 세지. 그치, 그치.
영 번, 사 번, 오 번, 이 번, 영 번, 일 번, 영 번.
어? 뭐지? 아, 잘못 쳤. 오! 오! 야! 야, 뭐야, 이거! 뭐지? 아, 잘못 쳤. 오! 오! 야! 야, 뭐야, 이거! 지국천왕 팔보호구 뭐야! 에? 마조 payback 받음.
제가
<laughs> 보너스! 아, 마조 보태 구백이십오 개요. 아, 안되겠다. 이거, 이거 계속 물어보시네.
눈치만 크면 다야?
아, 이거 오늘 아마 이 얘기 백 번도 더 할 것 같다. 저거 안 해놓으면 오늘 진짜 백 번도 얘기해. 거기서 또 복구태는 또.
영 번, 사 번, 오 번, 일 번, 이 번, 영 번.
아, 근데 마조가 딜이 너무 약해요. 아, 너무 약해, 마조 딜. 어, 지금 이 상태의 마조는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해줘. 음, 그래도 얘가 아이템을 끼고 뭐 이제 좋은 템을 좀 껴야 이제 뭐가 되지.
눈치만 크면 다야?
뭐 레벨이 뭐 이 백이십칠 가지고는 <laughs> 데미지를 기대하는 게 사실 뭐 양심이, 예, 없긴 하지. 이거 점점 이제 빨라질 거예요. 점점. 어, 지금은 뭐 레벨이 낮으니까 느리다고 쳐도 레벨업 조금씩 더 많이 되는 순간 진짜 빠를 거야. 어, 나중에 그냥 오면서 죽지. 오면서. 아, 마조한테 지력 이전을 준다.
내가 너무 뜨겁군.
자, 야차. 그 다음에 마조. 어, 마조로 왔고요. 어, 마조로 왔어요. 그래서 마조 지력이 이만 천까지 올랐고요. <gasps> 야, 팔만 삼천? <laughs> 팔만 삼천. 육만 달이었는데 지금 지력 이전으로 한 칠천 지력 이전 돼서 어마어마한데요? 아, 거기에다가 속성값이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어차피 다문이 없어서 속성값이 사라져도 야차가 이전을 해주면 속성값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마조는 손해보는 게 없는 거야. 다문천왕이 없어도.
그죠? 속성값이 올라가니까 야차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또이또이 한 거지. 어, 강땡님 플러스 영 점 오 점 드릴게요.
크면 다야?
어, 굉장히 아이디어 좋았습니다. 다문천왕 빠진 자리에 사천왕 넣을 바에 그냥 바지라오를 넣는 게 더 좋은 거 아니냐고요? 사장님 플러스 일 점. 와, 그거를 또 생각했다고? 아, 좀 전에 팔만 이천이었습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구만 정도는 떠야 바지라오의 효과가 있다. 자, 봅시다. 구만! <laughs> 구만! 와우. 기가 막혔다, 그죠? 자, 이제 구만까지 뜹니다. 아, 항우에다가 노부츠나까지 넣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써야 되고, 지금 여기 하위 몬스터들도 육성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주몽을 빼고 그 자리에다가 노부츠나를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
그때가
그죠? 어, 노부츠나까지. 거기에다가 우리 공뻥까지 준비 완료돼 있어. 아, 얘 왜 딜특이지? 아, 이거, 이건, 이걸 어떻게 참아. 공격력 이백인데요. 그래도 뭐 십만까지 가면 어, 확실히 차이가 있지 않을까.
사 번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자, 십만. 와, 십만 뜬다. <laughs> 십만 뜬다.
사 번 오 번 부대
데미지가 한순간에 두 배가 됐다. 와, 할렐루야. 미쳤다, 미쳤다.
나도 할 수 있다고.
응? 에? 외변이요?
걱정은 잠시 후에.
아! 와, 이거를 생각했다고요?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정도면 지국천왕 공격력 한 대 때릴 수 있지 않을까? 어, 지국천왕 오른쪽 뺨 한 대까지는 때릴 수 있지 않나요? 이 정도 공격력이면? 지금 마조가 공격력이 천칠백삼십일이거든요? 플러스? <laughs> 공격력이 천칠백삼십일이야. 천칠백삼십일.